ICT 엑스포거든.
그렇죠, 형님.
첨단 그 뭐라 해야 되나, 컴퓨터 그다음 그 뭐 IT 제품 관련된 행사를 한다 그러더라고.
IT, 제품. 예. 들어가 보면 아는 거네.
몽골이 엄청나게 이제 IT나 이쪽으로도 관심을 갖고 이런 행사를 연다 이런 거지.
예. 아. 우리나라 업체도 와 있을 수도 있겠네.
그렇지.
아. 일단 들어가 봐야겠네요.
몽골의 IT 기술을 확인하기 위해 미셸 엑스포 센터를 찾은 두 남자. 벌써부터 행사장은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데 우리나라 컨벤션 센터의 풍경과 비슷한 모습이다. 어느새 예쁜 모델에게 말을 걸고 있는데요.
What is about this event?
ICT, technology, international technology, technology exhibition.
Technology. 아, IT 기술, 테크놀로지.
Yes, IT, yes.
아, 포토졸라.
어찌 좀 수상하다 했어. 막상 예쁜 모델 옆에 서니 많이 쑥스러운 모양.
아름다우십니다. You are so beautiful.
Thank you so much.
아, look so beautiful.
Hi, <laughs> hi, Koreans.
전시장 곳곳에 두 남자의 눈길이 향하는데 몽골의 IT 제품 역시 훌륭한 수준이다.
누르엑스, 내비게이션, GPS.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몽골 대학생들이 가장 받고 싶은 선물 1위로 휴대전화를 꼽았다고 하는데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건 역시 다양한 휴대전화가 전시된 곳이다. 높은 관심을 증명이라도 하듯 이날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은 것은 휴대전화 관련 행사장인데 특히 몽골 통신업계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모비컴과 한국과 몽골이 함께 만든 스카이텔 행사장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분주히 이어졌다. 어딜 갔나 했더니 3D 화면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 두 남자.
Fantastic.
와, 와, 내려장 멋지다 이거.
Unbelievable.
야, 몽골이 이래 멋있네.
대박입니다.
아, 야, 여기는 첨단 과학이 살아 숨쉬는 몽골입니다.
Unbelievable. 아.
기억해라, 여기는 몽골이다.
전시장 이것저것 둘러보느라 바쁘다 바빠.
This is 스마트폰에 있는 그 모바일 게임, 앵그리버드.
아.
와, 그러니까 여기도 다 지금 스마트폰이나 이런 게 활성화가 돼 있으니까.
아, 실제로 해볼 수 있게 만들, 시연하도록 그 시뮬레이션 하도록 만든 거군요.
아, 그래?
아, 신기하다.
몽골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하는 스마트폰의 게임 시연을 마치고 밖으로 나온 두 남자.